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인 대강절, Advent. 그래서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또 앞에 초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기독교에서 우리 신앙에서 중요한 계절이 있는데 대강절 Advent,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이 절기가 굉장히 의미가 있고 중요하다고 봅니다. 구약에서는 이 메시아, 구세주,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오심을 예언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부터 시작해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고, 또 우리가 잘 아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에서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인류의 구원자가 이 땅에 오셔서 친히 걸으시고 또 가르치시고 치유하시고 또 많은 기적과 이적을 베푸셨지만 그 중에서도 중요한 것이 우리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약속하신 대로 부활 승천하시고 오늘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대강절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우리가 이제 봄에 지키는 고난주간을 이어서 사순절 해서 부활주일, 아주 중요한 그런 날입니다. 아마 우리 개인적으로도 보면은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난 생일이 중요하실 거고, 또 결혼하신 분들은 또 anniversary가 아주 중요하잖아요. 혹시 뭐 잊어버리고 하면은 큰일 나잖아요. 그죠? 그런 날 것처럼 본인의 생일이 중요한 것처럼, anniversary 중요한 것처럼 우리 신앙에 있어서는 대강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는 탄생에서 어두운 밤을, 어두운 세상을 밝히고 더 나아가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 대강절을 기다리는, 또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부활절을 기념하는 귀한 계절, 절기에 함께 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대강절 Advent라는 단어는 라틴어로 Adventus라는 그 단어의 root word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보통 우리가 캘린더를 보면은 올해 같으면 2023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 이렇게 해서 2023년, 또 내년도에는 2024년 1월부터 해서 말까지 이렇게 보겠지만, 기독교의 캘린더는 대강절을 시작해서 이제 크리스천 캘린더가 시작됩니다. 보통은 11월 마지막 주가 될 수도 있고 올해 같으면 12월 첫 주일부터 해서 내년도 감사주일까지가 이렇게 기독교 캘린더가 될 수 있겠습니다. 또 대강절의 중요한 것은 또 촛불입니다. 앞에 5개가 촛불이 있는데 매 주일마다 하나씩 불을 밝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째 주일날 먼저 보라색, purple색으로 첫째 주일에는 Candle of Hope, 소망. 이 땅에 소망이 없었습니다. 희망이 없었습니다. 장래가 없었습니다. 어두웠습니다. 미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얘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얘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소망이 되어 온 것입니다. 또 다음 주에는 똑같이 보라색 평화, peace. 또 세 번째는 핑크색, 그래서 love, 사랑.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기쁨, joy. 그 다음에 다섯째는 흰 candle 제일 높이 있는데 그거는 25일 날 우리가 불을 밝히면서 바로 얘수 그리스도의 성탄절 탄생의 Christ candle, 그래서 얘수 그리스도의 candle을 밝히면서 이 어두운 세상을 촛불을 통해서 밝히는 그런 의미 있는 대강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얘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리게 된 구원의 소망, 또 회개의 열매, 또 영생의 기쁨, 사랑의 충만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성탄의 대강절 계절을 맞이하여서 가족과 또 이웃에게 한번 오랜만에 전화도 드리시고, 또 가난한 자, 또 우리 주변에 아픈 자, 어려운 사람, 또 슬픔과 고통에 있는 자들에게 성탄의 기쁨의 소식을 전하며 조그마한 카드를 보낸다든지 문자를 보낸다든지 아니면 조그만 정성을 모아서 선물을 전달하면 참 이 어둡고 춥고 정말 점점 세상이 더 개인화, 개인주의 되는 그런 시대에 정말 따뜻한 그리스도의 손길이 우리에게 전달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적으로 대강절은 바로 얘수 그리스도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린 절기입니다. 아이들은 보통 성탄절에 엄마 아빠를 통해서 어떤 선물을 받을까, 그 다음에 나름대로 막 그냥 캘린더에 동그라미를 치면서 뭐 화살표를 땡기면서 그다음에 더 빨간 걸 막 해가지고 그냥 그 캘린더가 구멍이 날 정도로 그냥 뭐 그냥 그 다음에 인사도 안 하는 애가 그냥 12월 되면은 엄마한테 그냥 허그하고 <laughs> 하고 그냥 더 관심을 가지면서 아이들은 더 순수하게 어떤 조그마한 선물을 가지려고, 모르겠어요. 신발이 될 수도 있고 책가방이 될 수도 있고 뭐 그 재킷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아니면 전자제품의 어떤 기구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지만 그 무엇보다도 선물보다도 정말 얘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탄생하는 그 절기를, 오늘이 3일이잖아요. 그럼 22일이 남았어요. 또 내일이 되면은 21일, 20, 20일 하면서 카운트다운 하면서 정말 얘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탄생하시고 인류의 죄를 대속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하늘 보좌 높은 곳을 다 버리시고 이 낮고 천한 곳으로 오신 얘수 그리스도를 갈망하며 기다리며 기다리며 그런 절기가 바로 성탄의 절기인 줄 믿습니다. 직장 동료와 또 이웃과 그냥 만나서 파티하는, 그냥 즐거운 그냥 식사 함께하는 그런 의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묵상하며 기도하며 정말 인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얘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신앙으로 각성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4주 동안 요한복음 1장 말씀을 한번 우리가 묵상할 텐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장은 우리가 주일 학교 때부터 또 성경 공부 시간에 그냥 귀가 따갑도록 여러 번 반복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에 통틀어서 이 말씀 하나로 정말 이 구원의 또 이 죄된 인류의 역사를 다 다스리고 정말 하나님의 목적과 목표를 잘 말씀해 주시는 그 구절인 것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은 요한복음의 주제된 말씀이라고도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다 알 수 없어요. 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여 주시는지, 그 다음에 그의 사랑이 어떻게 표현되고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바로 그의 독생자 얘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냄으로써 또 누구든지 그의 아들 얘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멸망하지 않고 구원, 영생, 죄사함을 얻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 인류를 구원하려는 그 하나님의 심정, 마음을 바로 이 짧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르게 또 말하면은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바로 가스펠, 복음, Good news.
이보다 더 이 세상에, 이 인류에 더 아름다운 good news가 없는 것입니다. 정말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여 주셨는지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십자가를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약속하신 대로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구원의 아름다운 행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good news입니다. 이것이 우리 성탄에서 성탄절날 우리 이웃에게 아직도 복음을 깨달지 못하고 아직도 주님의 믿음 안에 구원의 확신이 없는 자들에게 이 good news, 이 복음의 소식을 우리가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에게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복음서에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 복음에서는 Synoptic Gospel이라고 해서 공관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마태복음의 내용과 마가복음, 누가복음의 내용들이 유사한 내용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카피했다는 이런 말도 있고 아니면 어떤 레퍼런스를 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면은 앞에서 보는 그 모양이 또 옆에서 보는 거하고 또 위에서 보는 것이 조금씩 다를 것입니다. 예, 만약에 이 성경책을 앞에서 보는 value하고 위에서 보는 거하고 옆에서 보는 거하고 쉐입이 아마 다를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똑같은 사건인데 똑같은 어떤 행위인데 보는 시각에 따라서 다르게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맞고 하나는 틀렸다고 보면 안 되고 똑같은 것이지만 다른 각도, 다른 시각으로 보았기 때문에 좀 구절이 좀 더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고 이렇게 우리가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면에서는 복음서를 보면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더 넓게 해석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면은 오늘 함께 읽었던 요한복음에는 깊게, 요한복음에서는 조금 더 깊게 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하면서 그걸 나타내려는 그런 의도가 요한복음에 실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내용들을 기록한 그게 포커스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런 의미에서는 제자와 어떤 치유의 역사와 어떤 뭐 회당에서 가르치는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거기에 포커스한 것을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 한번 구절을 볼까요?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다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마지막 20장에서는 20장 31장에서는 이 요한이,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쓴 목표와 목적 의식을 여기에 기록하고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로 말미암아 구원, 영생, 생명을 얻게 하려고 요한복음이 기록되었다고 바로 기록 목적을 여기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1장을 시작하면서 바로 로고스가 바로 다른 말로 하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시냐면은 말씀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대강절 첫 시간에 말씀으로 오셨다. 말씀으로. 이 요한복음 1장 부분을 보면은 창세기 1장 말씀하고 굉장히 비슷한 단어들이, 태초라는 말씀, 또 빛이라는 단어, 또 말씀, 로고스라는 말, 이런 말들이 창세기 1장하고 또 요한복음 1장하고 같이 이렇게 내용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의 말씀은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으로, 예, 말씀. 어떤 의미에서 우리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 예. 오늘날 많은 진보적인 어떤 신학자들도 그렇고 또 많은 인류들은 그냥 이것을 그냥 오래된 역사책, 아무 그 무게도 없고 아무 의미도 없는 그런 흘러간 지나간 이야기로 생각하고 있지만, 이 말씀이 오늘 이렇게 강단을 통해서 읽게 되고 또 듣게 되고 선포될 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이 말씀 가운데 살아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말씀을 통해서 죄인이 구원받고 또 생명을 얻는, 더 나아가서 창조의 세계가 계속 지속되는 그런 은혜와 은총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 계속 창조해 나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2절, 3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말씀에 보면은 인류를 창조하셨는데 뭐 2,000명, 2만 명의 천사들을 동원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어떤 그 컨스트럭션 그 어떤 트럭이라든지 어떤 뭐 이런 equipment을 통해서 하시지 않으시고 인류를 무에서 아무것도 없는 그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시는 그 말씀, spoken word, 말씀을 선포하는 그 말씀으로 통해서 인류가 창조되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할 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뛰어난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수백 명의 수천 명의 천사를 동원한 것도 아니고 어떤 노동자를 머슬을 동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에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Out of nothing, 아무것도 없는 그 공허, 허구한 그곳에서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누리는 아름다움, 특별히 차타누가에서 오래 사신 분들은 많이 못 느끼시는데 미국과 전 세계가 다 이렇게 아름답다고 생각하시면 오해입니다. 산이 있고 강이 있고 언덕이 있고 계절의 변화가 있는 것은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예, 제가 미국에 오래 살았는데 다른 도시 가는데 그냥 두 계절밖에 없었어요. 겨울과 여름밖에 없는 그런 데서 참 그런 데서 고생하다가 지난 4년 전부터 참 차타누가의 하나님의 은혜로 이런 계절의 변화가 있고 뭐 꽃이 피고 낙엽이 떨어지고 그다음에 강이 있고 산이 있고 이런 새소리가 들리는 이런 참 출세했어요. 예, 차타누가 와서 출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이 아름다움. 예, 만물이 창조하신 그분을 말씀하신 하나님으로 깨우쳐 주고 있고, 창세기 1장 1절을 말씀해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말씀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이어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창세기 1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천하 만물을 창조하실 때 손과 기계와 뭐 이런 것을 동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이 우주 만물을 이렇게 아름답게, 저는 막 카나다는 잘 가보지 못했지만 미국도 아름답지만 또 우리 윗동네 카나다가 그렇게 아름답다고 합니다. 자연이 그렇게 아름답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6일 만에 창조하셨어요. 예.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신 지 2000년이 되어서 이제 영원한 새 예루살렘과 새 땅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면 이 6일 만에 창조하신 이 우주 만물이 이렇게 아름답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 엄청난 이 세상인데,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2000년이 지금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 준비하신다면 그 천국 나라는 얼마나 엄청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누리고 상상하는 것 그 이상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아름다운 영원한 나라, 천국, 하늘나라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다. 우리가 기대해도 될 것 같습니다. 6일 만에 창조하신데도 이 우주 만물 이렇게 아름다우신데 2000년 동안 이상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집을 창조하신다면 그것은 이 땅에 어떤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 정말 놀라운, 정말 눈과 입이 헉 벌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 천국인 줄 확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말씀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또 말씀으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죄인이었고 하나님 없이는 이 땅에 살 수가 없고 무의미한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서 말씀을 통해서 구원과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서 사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신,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를 통해서 우리가 섬기고 봉사하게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까지 이 자리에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45장 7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던 하나님께서 지금 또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면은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지속적으로 창조가 이루어지신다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생명을 살리십니다. 요한복음 읽지는 않지만 다음 주 본문인데 1장 4절 말씀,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에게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5장 24절 25절 말씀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겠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나고 또 생명이, 영혼의 생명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어떤 linguistic, 언어, 어떤 커뮤니케이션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요한복음 1장에서 말씀하는 태초의 말씀, 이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로고스라는 말씀이 있고, 여러분 자녀들이 대학교 가잖아요. 대학교를 칼리지 혹은 university라고 하는데 유니버스, 우주라는 뜻이 또 포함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태초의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 창조, 빛, 우주, 만물, 모든 것을 포함시키는 아주 아주 크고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광대한 그런 언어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주, 유니버스, 만물, 이런 단어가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생명에 대한 것입니다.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영원히 이 땅에 그냥 육신적으로 살 수 있는 그에게 생명의 영을 부어주시는 그런 놀라운 말씀의 능력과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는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예수님께서 나인이라는 성에 가셨을 때 성문에 나오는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죽어있는 사람은 과부의 외아들로 아직 죽기에 너무나 안타까운 젊은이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상여에 매달려 우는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겨 그에게 울지 마라 라고 하시면서 위로하신 후에 손을 대시고 말씀하시기를 청년아, 내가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살아있는 말씀, 리빙 워드, 하나님의 그 선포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랬더니 눈으로는 죽었던 자가 다시 그 관을 뚫고 일어나는 역사가 성경 복음서에 군데군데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7장 13절 말씀 띄워주십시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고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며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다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말씀, 예수님께서 그 안타까워하고 장례를 치르는 그 슬픈 자를 보면서 안타까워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는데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청년아, 그 관에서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실 때는 그 순간 벌떡 일어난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주변의 사람들이 그 메시아 구세주라고 하면서 엎드려 경배하며 그 소문이 오늘날 인터넷보다도 더 빨리 그 온 유다의 지역에, 이스라엘 지역에 퍼져든 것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빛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4절 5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요즘 한 5시, 6시 될 때니 바깥이 굉장히 깜깜하더라고요. 전등 불 없으면 좀 이동하기가 굉장히 불편한 그런 시대인데, 지난 금요일 이틀 전 금요 예배 후에 돌아가면서 저희 집 동네 빈야드 동네에 그냥 한번 그냥 집집마다 그 홀리데이 성탄 데코레이션에 있어서 한번 쭉 차려봤습니다. 봤더니 이전에 보지 못했던 그냥 지붕 위에나 또 앞에 porch에다 이렇게 많은 빛을 밝혀서 집이 더 이렇게 으뜸이 살아있는 그런 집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빛뿐만 아니라 생명뿐만 아니라 빛이라, 빛을 비춰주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어두웠던 마음의 빛, 또 우리의 영혼의 빛까지도 밝혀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빛의 근원이 되시며 참 빛이 되신다. 시편 우리가 잘 아는 말씀 119편 105절 말씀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그렇습니다. 이 어두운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 발의 등이 되시고 내 길의 빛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때는 우리가 생명을 얻고 더 나아가서 빛으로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힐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밝히는 빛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는 빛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바른 길로 가게 하는 진리의 빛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두움을 몰아내는 사랑의 빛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망의 어둠에서 몰아내는 바로 오늘 초를 밝혔는데 소망의 빛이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누구의 말입니까? 우리 주변의 사람, 뭐 TV, 뉴스, 인터넷 뭐 다 중요한 인포메이션 살아가는데 우리 일생생활에 필요한 인포메이션 내용들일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땅에서 가장 위대하고 가장 중요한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를 태초의 말씀으로 창조했기 때문에, 또 죽은 자들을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또 어두운 이 세상을 밝히고 우리의 좌절과 낙심과 소망이 없는 우리 마음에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고 빛이 되는 이 빛을 빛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빛이 되는 그 말씀. 다시 한번 오늘 본문 1절 읽어볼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가져야 됩니까? 예. 정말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태초에 우주 만물이 시작하기 전에 아무것도 없을 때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이 계셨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주 만물이 창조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고 하실 때 이 말씀의 첫 단추가 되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근원이 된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의 무게를 어떻게 우리가 드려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할 때, 성경 말씀을 읽을 때, 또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 들을 때, 또 성경 공부할 때, 또 말씀을 다할 때 하나님이 말씀과 태초에 함께 계셨기 때문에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그 무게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일하신다. 이 대강절의 이벤트에 다시 한번 말씀으로 오신 얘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는 그런 은혜와 축복의 시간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